게 아니고, 아니 그냥 이게 영상 좀 찍, 에?
아니, 왜? 유튜브?
예, 영상 영상 하는 거예요.
오,
그냥 얘기하지 않으셔도 돼.
오, 좋네.
<laughs>
그거 하잖아,
하죠. 제 아들 사진 보셨어요?
아니지, 어, 이거, 이거?
예?
카톡에 뜬 거 봤어.
이번에 그,
점점 많이 크던데? 엄청, 엄청.
네. 이게 지금 어제 모아 만들어 놓은 게 오 점 사 킬로그램.
오 점 사 킬로그램?
네, 오 킬로그램라고 했는데, 응, 응,
어, 아니, 왜냐면, 그 부산 친구가 아버지 기일이라고 한 사 킬로그램만 해달래.
응, 응,
그래서 나머지는 나 하려고 오 점 사 킬로그램면 일 점 사 킬로그램? 그러니까 사 킬로그램는
네,
사 킬로그램 해서 따로 주고, 나머지 따로 주고.
네. 그럼 요거 한 대만 따로 드리고, 요, 이거만 그냥 따로 넣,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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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되겠다.
아, 그래, 그래요? 어, 그러면, 어, 그러면 돼. 어, 어, 어.
그 부산에 있는 친구분은 이제 올라오지 않, 올라온다고 하잖아.
올라올 때 됐을, 어, 내년, 내년 이월인가 사월인가 언제 올라온대요. 응, 응.
아, 그래요? 음. 예, 제가 따로 부랴부랴 해서 이렇게 어제 따로 빼놨거든요.
아, 그랬어.
응,
어. 그래서 우리도 그냥 일 킬로그램만 어머니 해드리려고 했지.
응, 응. 아, 이게 부산 친구분 거를 사주, 응.
어, 사 킬로그램. 어.
아, 이제 점점 커가고, 이제 잘 걸어요.
아, 걸어 이제 돌도 안 됐는데 아직? 십이월이 돌이라며 좀 남았잖아, 아직.
그러니까 시월 말부터, 이제 십 개월 말부터 이제 걷기 시작하는데, 이제는 많이 걸어요. 이제는 한 이삼십 번씩 걸어요.
오, 좀 빠르네.
예.
음. 어,
좀 많이.
카톡에 뜨더라고, 카톡에.
예.
네, 글로 올리니까.
아, 그 추석 때 거는 사진을 제가 따로 보냈고.
예, 예.
<laughs>
아유, 참. 쑥쑥 커.
예.
는 돌인데 못 걷던데?
아, 그래요?
어, 돌인데 못 걷는데.
어. 근데 얘는 뭐든 빨라요.
어, 그래, 빠른 것 같더라고.
뭐든,
뭐, 이거 뛰는 거 보니까, 공부하고 뛰는 거 보니까.
예, 예, 예. 그리고 애가 이제 돌도 안 되는데 중요한 거는 무슨 어디 장소를 가던가 뭘 하던 간에 그걸 다 기억을 해요. 그러니까 그 기억력이 좋고, 그리고 이게 애들이, 애들이 멍 때리는 거랑 생각하는 거랑 이게 표정이 틀-, 다르잖아요. 근데 얘는 멍 때리는 게 아니라 무슨 생각을 해. 말 하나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쳐다보면, 그러다가 이제 지 생각이 맞으면 이제 머리 흔들고 이제 또 옹알이 또 하고,
아유, 이제 말, 말하기 시작해봐.
이게
얼마나 이쁘는데.
그죠.
음.
어, 옹알이도 아주 그냥 열심히 하고. 근데 하는 행동 보게 되면 저 나이대가 맞나, 저 개월대가 맞나 싶을 정도로 놀랄 때가 많아요.
어, 어.
그리고 이렇게 소파에 올라갔잖아요.
빠르네, 빨라.
지가 올라갔다 내려올 줄을 모르는데 이제 스스로 터득을 하는 거예요.
어.
이제 엉덩이를 뒤로 대고 이제 뒤로 이제 뒤로 뛰는데 이제 다리에 땅에 대우잖아요.
뒤로, 더 뒤로 내려.
그러면 이제 안심하고 몸을 맡기더라고요. 그러면 내려오더라고요. 대단한 것 같아요. 안 그래도 갈비를 미리 전화 주셔서 참 다행이었어요.
예, 예. 아니, 제가 생각하면 무조건 하려고 그랬어요.
음. 한 일 개월 전에 얘랑 친구 이제 오 개월에 앞선 게 친구가 이제 돌을 해갖고 이제 그 얘 친구한테 이제 갔는데 얘가 그 도 한 오 개월 앞선 애보다도 머리 하나는 더 커, 애가.
어, 어.
응.
아, 그냥 큰 거 같더라고.
왜 애가 커요. 되게 좀.
빠르네.
응.
그리고 진짜 웃긴 게 뭐냐면요. 요즘에는 일어나면 제가 책을 읽어주기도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책을 읽어주는 거 별로 쏙 좋아 안 하고 지가, 지가 그냥, 그냥 펼쳐요.
저희가 이렇게.
그냥. 예. 제가 이제 씻고 나오면 씻, 씻다가도 조용하면 이제 살짝 나와서 보거든요.
응.
보게 되면 혼자 앉아서 자꾸 책을 이리저리 자꾸 뒤집어. 앉아서 이제 새벽에 이제 일어나서 앉아갖고 지 혼자서 막 그리고 있으니까. <laughs>
음. 그래, 나중에 조금 있으면 이제 책 많이 읽히고 그래줘야 돼.
응. 그래야지.
아이고, 얼마나 이쁠까. 우리 아들도 얼른 낳아야 되는데.
그러게요.
응.
그리고 애가 하늘에 날아다니는 비행기 한 요 정도밖에 안 보이잖아요.
예.
그걸 또 되게 잘 봐요.
어,
그래서 비행기 비행기 하면 비행기 날아가는 게 그- 그러니까 모든 모든 관심 있고 과, 관찰하고 이제 그런 게 굉장히 조금 예.
그런 게 좀 빠르다.
예. 그리고 그거를 이해하고 저기 날아가는 거라는 걸 이해하고 신기해서 보는 거니까 애가. 그래서
그게 얼마인지 해줘요. 그래야 되니까.
아, 아 이거 돈 받아야 되는 거죠?
어, 그죠.
응. 이게
어, 요건 해갖고 한 번, 한 번밖에 더, 좀 더, 더 해야 되려나, 나도?
어떤 걸요?
이 그거 지금 나 어머니 한 번 해드리려고 그랬더니 너무 작은가? 조금인가?
아니 근데 이 갈비 이 정도면 충분하죠. 이게 한 양이 많아요. 이게 갈비.
맨날 나는 조금인 것 같아갖고.
아 그냥 한 끼만 예, 예, 예. 한 끼만 드시면 되니까. 곧 돌이 왔네요 이제.
그러니까, 아이고, 좋겠어요. 쑥쑥 자라는 것 같아요.
예. 사십팔만 육천이백 원.
예.
네. 그리고 친구분 거는 삼십삼만 칠천육백 원.
응.
예, 따로 붙.
그래서 거기서 얘를 빼면 되지.
아니 여기다 붙여놨으니까.
어, 그, 아, 거기다 붙여놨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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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예, 라벨지 따로 붙여놨으니까.
아, 요거만 달라고 하면 되겠다.
응, 응. 네, 예.
응.
이것만 달라고 하면 되죠. 고맙습니다.
예, 맛있게 주시고요.
아이, 카드 안 드렸구만. <laughs> 아드님도 빨리 이제, 이제 결혼한 지 이제, 이제 얼마 안 되셨죠?
이제 몇 개월 안 되지.
그러니까 좋은 소식 있겠죠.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어제 그저께 예약을 하신 단골 손님이 고기를 찾아갑니다. 분당에서 오신 분이신데, 야, 진짜 제가 팔 년 동안 오픈을 해서 지금까지 진짜 엄청 꾸준하세요. 저분도 진짜 팔 년 동안, 팔 년 세월을 진짜 저랑 쉽지가 않은데 그 세월을 저랑 그냥 꾸준히 함께 오시니까 저는, 저는 고마운, 고맙죠. 또 믿음으로 보답을 해드리는 거고, 신뢰가 바탕이고 믿음이 바탕이다 보니까 그냥 고기 좋고 안 좋고는 따지지를 않아요. 어차피 드시면 다 아는 거니까. 그래서 단골이라고 저는 그래서 영원한 단골은 없지만은 그 영원하지 않은 단골을 영원하게 만들어가는 거는 사장이 몫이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것들이 자꾸 본바탕에 자꾸 깔려 있다 보면 뭐 잘 되겠죠. 오늘 저 단골분 고기 사가는 것 때문에 잠깐 방송을 켰고요. 이거는 이제 방송 끄겠습니다. 나중에 영상 만들어서 올리려고요. 영상에서 뵙겠습니다.